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오는 9월 19일 금요일 베트남 다낭 지역에서 진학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장소는 페닌슐라 호텔입니다. 1부에서는 7학년, 11학년까지 학생들이 입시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고, 구체적으로는 해외 대학 입학을 위해서 A레벨이 유리할지, SAT, AP가 유리할지, IB 디플로마가 유리할지에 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2부에서는 올해 원서를 쓰고 내년 가을에 입학 예정인 학생들을 위해서 원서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필요한 서류는 어떻게 되고, 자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또 대학들이 holistic review라고 해서 전체적 원서를 평가한다는데 도대체 그게 무엇이고 대학별로 어떤 것을 중요시 보는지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영국 호주 대학은 의대 약대, 그리고 스위스 호텔 학교에서는 어떻게 입학을 하고 스위스 요리학교는 어떻게 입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낭에서 만나요.